영주시 새마을봉사과에서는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보통 정상적인 센터라면 지금쯤 사람들을 모아서 인근 시군의 아픔을 같이 하고 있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영주 시내에서 움직여지는 여러 자원봉사자들을 함께 이끌고 해가지고 영주시를 좀 더 윤택하게 하는 작업들이 자원봉사센터가 해야 될 일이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너무 이제 화가 좀 나는 거예요. 자원봉사센터는 간단합니다. 자원봉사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과 함께 하는 동안에 자원봉사의 존재 가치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자회견문. 영주시민연대는 지난 유월 시청 기자회견장에서 영주시 자원봉사센터의 갑질과 관련하여 여러 언론사들 앞에서 문제 제기를 하였다. 또한 센터가 온전히 자원봉사자에 의해 운영되기를 요구했고 공익제보자에 대한 신변보호를 강력하게 촉구하였다. 그리하여 사 개월이 지난 현재는 영주시 새마을회의 위탁에서 영주시 비상임시직영체제로 전환이 되어 법인화를 통한 민, 민간위탁을 준비하고 있다. 하지만 아직도 공익제보자에 대한 신변보호는 물론 문제를 야기한 영주시 새마을회 특정 간부들은 반성과 사과는 하지 않고 있다. 이에 영주시민연대는 삼만 삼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을 우롱하고 기만하는 영주시 새마을봉사과와 영주시 새마을회 특정 간부들에 대한 우리 요구를 전한다.
일. 영주시는 법인화를 통한 민간위탁 준비에 명백하고 조속한 진행을 촉구한다. 현재 영주시는 지난 팔월 오일 영주시 새마을회의 협약 해지를 통해 비상임시직영체제로 운영하고 있으며 내년 일월 법인화 민간위탁을 준비한다고 시의회에 보고하였다. 하지만 영주시의회 임시회 보고 시 법인화 준비를 시의회의 민간위탁 동의가 있어야 진행할 수 있다는 취지의 답변을 준비하였다. 이는 이 개월이 지난 현재까지 발기인 및 이사회 준비 등 필수 준비 작업을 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다. 이것은 자원봉사자들의 피땀으로 이룩한 자원봉사센터 사업 추진에 중대한 장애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 아울러 현재 센터에서 근무 중인 직원들의 불안정한 신분 상태가 지속되고 있어 양질의 협-, 업무 협조를 저해하고 있기에 봉사자는 봉사자대로, 직원들은 직원들대로 피해를 그대로 떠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에 영주시민연대단체는 영주시의 공정하고 조속한 법인화 민간위탁 진행을 촉구한다.
이. 영주시 새마을회의 특정 간부들은 본인들의 잘못을 반성하고 사과하라. 유월 오일 기자회견에서 지적했듯이 허위 봉사 실적과 빈번한 인격모독, 규정을 무시한 운영위원회의 구성, 직원 횡포, 직원 폭행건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반성의 기미나 사과의 말 한마디가 없었다. 오히려 개인의 의견 충돌이라는 허무맹랑한 말들로 책임을 전가하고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바 더 이상 고통받고 피해를 입고 있는 영주시 자원봉사센터를 두고 볼 수 없었다. 이에 감사원의 감사 청구를 신청해 놓은 상태이며 현재 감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 있다. 갑질의 피해를 입은 당사자가 억울한 심정으로 제도권의 도움을 요청하여 위법한 일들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을 하였지만 오히려 반성과 사과를 해야 하는 당사자들은 뒤로 빠진 채 무의미한 시간만 계속 흐르고 있다. 이를 개탄하며 영주시 새마을회의 특정 간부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피해자에게 사과하기를 이 자리에서 강력하게 촉구한다.
삼. 특정 직원을 고소한 영주시 새마을 지회장은 각성하라. 자원봉사센터 사태 촉발 당시 영주시 자원봉사센터 센터장과 새마을 지회장을 겸직하던 새마을회 간부는 문제가 언론에 보도되면서 건강상의 이유로 사직 의사를 밝혔으나 현재까지 일정 부분 센터 일에 관여하고 있으며 모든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자가 오히려 특정 직원을 고소하여 신체적, 정신적으로 위해를 가하고 있다. 책임 있는 자가 책임 있는 행동을 하지 않고 면피하려고만 하는 모습과 본인의 보신만을 생각하고 졸렬한 모습에 졸, 생각하는 졸렬한 모습에 분개하며 마무리되지 않는 영주시 자원봉사센터장의 직책을 정리하고 동시에 자신으로 인해 피해를 겪고 있는 삼만 삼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과 센터 직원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책임성 있는 입장을 밝힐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우리의 요구 조건.
영주,
영주시는 법인화를 통한 민간위탁 준비에 명백하고 조속한 진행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이. 영주시 새마을회의 특정 간부들은 본인들의 잘못을 반성하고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삼. 특정 직원을 고소한 영주시 새마을 지회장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일 영주시민연대.